네, 강프로입니다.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날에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선주들이 조정을 받았는데 받은 이유는 단기간에 너무 상승폭이 컸고, 그리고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에 대한 투자 주의 다음 주 십칠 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근데 상승하는 분이 단기간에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 시장에서 감리 조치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적용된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 단기간에는 변동성이 좀 커지겠죠. 이런 부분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투자 경고나 투자 주의가 된다고 해서 주가 상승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추세는 계속해서 유지된다. 왜 그러냐면 추세가 나오는 구간에서는 철저하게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인데, 한화오션에 대한 미래 가치는 누가 받쳐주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받쳐주고 있다. 즉 미국에서 밀어줄 수밖에 없는 산업군이 됐다는 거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선업, 조선업은 자, 제가 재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무 차트를 보여드리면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재무 차트를 뭐 키움 증권을 쓰시는 분들은 공육공사 번 화면입니다. 이건 뭐 제가 뭐 조작을 한다거나 그렇게 나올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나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어떤 식의 상황이 나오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밑에 매출액이고 그리고 아래가 영업이익률입니다. 영업이익률을 보면 어느 정도까지 상황이 발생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이것만 보시면 돼요. 자, 월 기준에서 보겠습니다. 자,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입니다. 월봉에 대한 움직임이고 영업이익률 가장 높았을 때 십이 퍼센트대 한화오션 기준입니다. 자, 그럼 영을 기준에서 봤을 때 적자를 봐오던 기간이 어느 정도입니까? 십이, 십삼 년, 그쵸? 약간 반등했다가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리고 나서 회복세를 탄 겁니다. 이제 회복의 첫 단계를 밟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회복이 더 빨리 나왔었던 종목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내용 보세요. 영을 기준해서 봐야겠죠. 이익률이니까. 그쵸? 그나마 좋은 움직임을 보였다곤 하지만 십삼 년 이후에는 당연히 장기 적자 구간이 있었다는 점. 자, 삼성중공업이 정부의 지원 플러스 삼성그룹의 지원이 없었다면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빅쓰리가 다 몰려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회복 구간의 첫 단계를 밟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조선업을 하고 있는 나라들은 빅쓰리가 다 모여있는 한국이 요 정도 상황이었다면 다른 데는 다 망했다. 유일하게 살아남은 데가 중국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조선업에 대한 부분을 한국의 첫 통화에서 코멘트를 했었던, 그쵸? 조선은 한국 일 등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이 뭡니까? 방산 쪽, 해군 쪽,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한화오션이 뭘 하고 있죠? 미국 해군과 엠알오 계약을 팔월 달부터 체결을 했죠. 이런 부분들이 일종의 어, 레퍼런스가 되면서 앞으로 계약 조건이 굉장히 좋게 풀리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나오지 않더라도 주가는 이미 상승 구간으로 들어왔어요. 제 예상하고 틀린다고 하더라도 주가는 이미 올라간 이후가 되는 거죠. 자, 무슨 이야기를 드리는 거냐? 주식시장은 선반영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이 실제 좋아질 때까지 올라갑니다. 사상 최고 실적을 근접하거나 넘을 때까지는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하고 이걸 뒷받침해주고 있는 게 미국 정부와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먼저 반영해서 올라가는 게 가격적인 부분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시작의 첫 단계를 밟아온 겁니다. 자, 보세요. 제가 알테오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보면 한화오션 많이 올라간 것 같죠. 삼만 원대부터 칠만 원, 팔만 원대까지 거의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가 한 달 정도 만에 나왔는데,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적자 기업입니다. 근데 이십삼 년 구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신고가를 만들었고 횡보 구간을 거치고 나서 지금까지 적자인데 코스닥 일 등이 됐습니다. 자, 보세요. 이십사 년 일월 달에, 그쵸? 충분하게 처음에 이십삼 년 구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지난 이후에 여기서 뭐가 나왔죠? 머크와의 계약건이 터졌습니다. 아직까지 실적에 대한 인식이 된 건 아니에요. 실적에 대한 인식은 이십오 년 십이월, 그쵸? 사 분기죠. 사 분기. 십, 십일, 십이월. 사 분기 실적부터 실적 인식이 되는 것이 가장 빠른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이십사 년 이월부터 지금 근 일 년째 상승한 결과 사십오만 원까지 올랐다. 중간에 큰 조정들이 있었습니다. 이쪽 구간에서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요. 이쪽 구간에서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 이렇게 조정을 받는 상황을 보면 어때요? 등락 구간에서 이격을 조정하는 과정에서 너무 단기간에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차익 매물도 나오고, 차익 매물을 나오는 과정에서, 그쵸? 뭐 이격도도 크게 발생을 하고 이래서 조정이 나오는 거지, 업황이 깨지거나 추세가 망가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단 한 번도 발생한 적이 없다. 단 미래 가치가 보장이 되어 있었을 때. 그러면 여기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주들의 미래 가치는 어디서 보장해준다? 미국에서 보장해줍니다. 실제 조선업이 살아남아 있는 국가가 한국하고 중국뿐인데, 미국이 중국에다가 군함, 상선 이런 건조를 맡겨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존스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존스법에 대한 폐지는 아니고 변경 요건들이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회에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보셔야 되는데 이 내용입니다. 미국 함정 건조의 길 열렸다. 에이치디 현대, 한화오션 두 자릿수 급등. 자, 트럼프가 이미 러브콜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 의회에서도 동맹도 함정에 대한 건조법을 발의했다는 거죠. 존스법이 뭐냐? 미국 내에서 움직이는 상선이나 군함 모두는, 뭐 군함은 너무 당연하겠죠. 미국 국적을 가진 선원들이 당연히 타야 됩니다. 그리고 배를 만드는 기술력을 노출하지 않기 위해서 이게 천구백이십 년도부터 진행이 되어오던 거예요. 이때는 어, 배를 만드는 기술이 굉장히 고급 기술이었겠죠. 뭐 지금도 고급 기술입니다. 근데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은 산업이 고도화되고 조선업이 사실상 메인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걸 생각해 봅시다. 나라를 이끌어가는 나라의 그 주요 산업군 자체가 반도체 쪽으로 이전을 하면서 조선업은 약간 조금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밀려난 거죠. 하지만 필요는 하죠. 배는 사용을 하니까. 그러면 이 존스법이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시행은 하고 있지만 동맹국에도 이 밑에 보시면 알아요. 쭉 이렇게 보시면 여기 미 해군의 함정 건조를 한국과 같은 동맹에게 맡기는 것을 허용하도록 하는 법안이 미국 의회에서 발의됐다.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조선은요, 도크라고 하죠. 슬롯이라고도 하고요. 도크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한국의 조선사를, 그쵸? 뭐 거제 조선소나 이런 것들을 미국으로 옮겨가나요? 이 자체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니까. 뭐 불가능한 걸 가지고 뭐 갑자기 뭐 미국에서 짓고 다시 해라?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거? 노동 집약적이고 자본 집약적인 산업을 갑자기 미국 와서 건, 이 자체 불가능하니까 법을 바꾸는 거죠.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미국 배를 만들지 못했었던 존스법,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없어진다. 그리고 동맹국 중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조선소들, 이건 한국밖에 없다. 당연히 팔월부터 엠알오 계약을 체결해왔었던 한화오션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뭘 봐야 돼요? 당연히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맞다. 그래서 저는 이쪽 어 여기 뭐 떨어진다고 매수를 했었던 뭐 십일월 초에 매수한 게 아니라 십일월 말부터 매수를 지속적으로 이어온 결과 일월 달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초대박이 터진 거죠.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수는 없어요. 근데 이격이 크게 발생을 했고 이격이 끝나는 구간, 그쵸? 이격 조절이 있는 구간에서 다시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시장에 대한 판단도 필요한데 시장에 대한 판단을 하고, 그쵸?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그쵸? 그리고 주도주에 대한 이런 실시간 타점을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내용들은 돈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느냐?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미증시 보합권 마감이다.
자, 이거 이월 십오일 토요일 날 이야기를 한 내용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미증시 보합권 마감, 관세 관련된 것과 물가 등 이슈가 있었던 한 주였지만 미증시는 떨어지지 않았다. 왜? 트럼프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관세 관련된 코멘트를 내면서 나스닥이 흔들리는 부분들을 확인을 한 이후에 나스닥이 흔들린다 그러면 트럼프가 미디어를 이용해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관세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목적이 아닙니다. 관세를 매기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관세를 매기지 않으면서, 왜? 관세를 매기면 물가 관련된 문제가 있으니까 관세를 매기지 않으면서 수단으로 활용하는 거죠. 그러면서 원하는 걸 얻어내는 이런 어, 전략적인 움직임이 저는 계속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 미증시의 움직임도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번 한 주까지 모두 그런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채권금리였습니다. 채권금리가 물가지표가 나오고 나서 야 이거 금리 다시? 이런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올라가는 부분, 금리가 올라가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딱 이틀 만에 사 점 사 퍼센트대로 다시 떨어졌어요. 기준금리 옆으로 사 점 오 퍼센트대. 그럼 지금은 어느 정도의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사 점 사 퍼센트대 이하로 떨어질 수 있고, 이건 미증시의 호재가 되고, 미증시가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인다는 건 앞으로 그쵸, 한국 시장의 안정적인 움직임이 나오는 것보다 한국에 있는 주도주들의 강세, 한화오션과 같은 이런 종목군들의 강세가 당연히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확인된 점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내용인데 트럼프 대통령의 액션입니다. 관세 부과하겠다. 그리고 증시 반응을 살피고 내리면 트위터나 미디어를 통해서 주가를 관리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한 한국 시장의 다른 모든 종목이 아니에요. 주도주들은 시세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고, 한화오션과 같은 주도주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소통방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이 단순히 제가 이렇게 될 거야 저렇게 될 거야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면서 저도 똑같이 매매를 합니다. 돈을 안 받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매매를 한 결과 실제 한화오션, 제가 지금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이거? 그쵸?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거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대로죠. 상승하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한 결과 십일월과 십이월 달에 매매한 결과 일월 달에 폭등 구간이 있었고, 그런 결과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주도주를 공략한다 그랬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하는 구간을 같이 공략을 했죠. 여기서 안 샀어요. 올라오는 거 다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십이 퍼센트대 강세, 금요일날 이야기입니다. 그쵸? 이런 모든 내용들도 쭉 올려서 보시면, 자, 이월 십사일 날 두산 에너빌리티가 급등을 했는데 금요일 날이죠. 이월 십삼일 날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 시간에 매수했다. 내일 시가에도 매수해라. 시가 이후에 몇 프로? 십이 퍼센트대 강세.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고, 하나만 더 볼까요? 반도체가 강세를 보였을 때 반도체 관련주들. 자, 무슨 내용이냐? 조선주들이 강세를 보였을 때 대장주가 있고 대장주가 쉴 때 뭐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 이런 종목군들을 움직일 수 있죠. 이런 종목군들을 같이 매매하는 겁니다. 자, 하이닉스가 강세일 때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을 매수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군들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을 같이 공략한 결과 칠십오 퍼센트의 단기 수익을 얻었다는 점. 이런 모든 내용들이 모두 같은 움직임, 신고가 구간에서 주도주가 발생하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만큼 중요한 게 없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꾸준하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매매하기 위해서 이론적인 내용은 여기 한화오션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 들 가격, 특히나 단기 보유 전략 이 내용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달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던 건 종목 장세가 나온다. 실제 발생을 했고 한화오션으로 저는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싸게 사지 않았어요. 높게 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옵니다. 다른 종목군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식의 상황이 계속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하는 종목군들을, 그쵸, 이 구간을 계속해서 공략한 결과 일월과 이월 달에도 보세요. 매수한 결과 어때요? 폭등세, 금요일날 육 퍼센트 상승세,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처럼 이월과 삼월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주도주군에 한해서, 그쵸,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